아홉 시 칠 분에 떴네요. 아주 따끈따끈한 업데이트 소식 보도록 합시다. 어, 목요일 네 시 오십 분에 아레나 점검, 아니, 업데이트 점검이 있습니다. 연무? 와! 정상 대결 오픈이다! 대박! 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삼 판 이 승제. 여러분, 세 개의 팀을 준비하셨나요? 육십오 레벨부터 열, 열린다고 하니까, 와, 지금부터 준비해야겠습니다. 육십오 레벨부터 열립니다. 세 개 팀. 나 아직 준비 안 됐는데? 삼 번 덱은 아직 준비 안 됐어. 지원 진법. 신규 아이템 진급단으로 서로 다른 속성 진법을 진급하여 전투력을 한-, 뭐야 이거는? 이건 뭐죠? 진급단? 속성 진법? 뭐, 뭐지? 이게? 저것 때문에 궁금해서 쿠그님한테 왔어요. 어떤 게 궁금하시죠? 아, 이, 삼 번 덱 짜는데 고민이어서. 일단 저는 덱은 어느 정도 생각은 해놓긴 했어요. 지난번에도 영상 올리긴 했는데 세 개 덱 준비하세요. 이 덱에. 이 영상에. 저는 일단 요렇게 짤 거거든요. 일 군을 지금 당장 이제 진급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돌파가 안 돼 있어가지고 요거는 못 쓰긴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맨 마지막엔 이렇게 내 목표는 요거 일 군 목표 요거, 이 군은 지금 이렇게 일단 쓰려고 합니다. 나중에 맹핵이랑 이런 거 넣, 넣긴 할 건데 등에랑 지금 당장 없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덱 그런 느낌. 지금 마초랑 조운이 이제 너무 성급이 낮아가지고 일단 촉 돌격덱으로 마지막 하나 짤까 해요. 요렇게 제 영상 있습니다. 한 번 덱까지. 근데 다들 비슷할 거예요. 삼 번 덱은 거의 없다시피 할 것 같아요. 이 번 덱을 좀 더 강하게 갑시다. 이 번 덱 저는 이 번 덱은 태사자 덱 하나
밤 향기를 찾듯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여군 덱 보현사 없어도 되지. 없어도 되지. 저도 당장은 보현사 안 쓸 거예요.
그대를 찾고 있네요.
보현사는 어, 그게 환무가 있어야 좋은 거라 생각하거든요. 물론 힐량 좋긴 한데 이게 환무 있고 없고가 너무 커가지고 당장 안 쓸 거예요, 저도.
들에는 잘생긴 님은 보이지 않고 당신뿐이에요.
자, 아무튼 그리고 덱 세 개 짜는 것은 제 영상 몇 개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요게 나 잘 모르겠네. 지원 진법은 뭐야? 진급, 이건 뭐 새로운 컨텐츠가 또 열리는 건가? 나 아직 신수도 아직 못 열었는데 아, 이번 덱 신화 일, 삼성? 어, 난 그럴 여유도 없어. 난 지금 일 군도 지금 다 노란별인데 뭐. 어, 일 군으로도 막 노란별이 이렇게 있는데. 그렇지 않을까요? 다들 그렇지 않을까? 자, 오, 마제도 열린다고 합니다. 주인공 팔십 레벨 달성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건 조금 이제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군웅축록 보상 변경, 픽업 원정 모집. 아, 이거 이제 군웅축록 열심히 하셔야겠습니다.
꿈속에 연꽃 바람의 밤 향기를 찾
보상이 달라졌어. 야, 입니다. 청하 견문 이십구 일부터 대량의 보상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분을 찾고 있나요?
또 새로운 이벤트가 열리나 보네요. 태자 이벤트이길 바라봅니다. 대량의 보상이래요. 자, 어? 픽업 출석 체크.
새는 아무도 오지
이게 어, 칠월 일일부터 신규 무장들 열리나봐요.
꽃이 보이지 않고
아까 보니까 그 마운록 신스킨도 열리는 거 보니까 토요일부터 보면 요거 신규 무장 등장, 어, 여기 있네요. 예, 그죠? 픽업 원정 모집에 추가됩니다.
향기에 취해봐요.
좋은 마운록 화만, 잠깐만. 음희가 있는데? 음희가 새로 나온다는데요? 잠깐만. 아! 종해랑 등해는 일반 무장이래요, 여러분.
잊지 말아주세요.
뭐야? 종해 등해는 일반 무장이래. 재밌네. 여러분, 그러면 진짜 이거 그 등해 태사자 덱 무조건 해야겠다.
인연의 시작과 끝 또한 그러합니다.
어, 음이 지금 좋은처럼 맛배기로 풀려나봐요. 픽업 모집이라는데?
꿈속에서 연꽃
아, 얘는 픽업으로만 할 수 있구나. 얘는 이제 원정 모집도 가능한데, 의미가 어떤 무장인지 좀 또 알아봐야겠는데?
그분을 찾
야, 이거 많이 다르다. 일본이랑 많이 다르네. 진짜 여기 조비가 없어요. 조비가 없어. 종의 등에는 일반 무장이래요. 이거 일본이랑 많이 다른데?
꽃이 만개했는데 잘생긴 님은 보이지 당신뿐이네요.
많이 다르다. 이게 일반 무장으로 정규 무장으로 들어오는 것과 아닌 것은 정말 차이가 크거든요. 그러면은 야, 이거 완전 다른데?
밤 향기에
야, 얘 보시면은 얻는 방법이 세계 원정 누란 미스터리, 여기서만 나오는 무장인데, 와, 우리나라는 아닐 거야. 안 그럴 거야. 오, 이거 완전 다릅니다. 일반 무장. 그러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이 종의 태사자 덱 진짜 완성 가능하지. 의미는 좀 이따 알아보도록 합- 합시다. 그리고 한무도 칠월 일일부터 추가된다고 하네요. 이것도 다섯 개. 우리나라는 다섯 개씩 추가하려나 봐요. 그죠? 일본은 여섯 개라던데.
꽃이 피고 지듯 인연의 시작과 끝 또한
음. 아니?
전원신화 삼 탄 임무를 완수하여, 잠깐만. 아직, 아직 이 탄도 두 달 남았는데 삼 탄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되게 빠른 거 아닌가? 오, 오작교 출석 체크, 이것도 보상이 어, 있는 이벤트 같고요.
연꽃 바람에 방울이
출석 체크. 야, 진짜 기대된다. 재밌겠다. 원정 모집 쿠폰 추가. 매일 무료로 원정 모집 쿠폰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울창하고 꽃이 만개했는데.
아이고, 재밌네.
잘.